예, 안녕하십니까. 인간공학 기사 실기 문제 풀이를 하게 될 강사 양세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인간공학 기사 이십사 년도 일 회차 실기 문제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일 번 문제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인체 동작의 유형 중 외전, 그렇죠? Abduction, 굴곡, flexion, 내선, 어, medial rotation에 대해서 설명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인체 동작에 대한 유형 문제입니다. 이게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어, 외전은 어떤 거죠? 외전은 팔을 옆으로 들 때처럼 몸의 중심선에서 멀어지는 이런 동작을 외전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굴곡은 팔꿈치로 팔굽혀펴기 할 때처럼 팔의 관절이 각도가 감소하는 인체의 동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선이라고 하는 거는 인체의 중심선을 향해서 안쪽으로 회전하는 인체의 부위의 동작을 얘기하는데, 이 뭐 글로만 봐서는 잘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어서 제가 그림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뒷장 한번 보실게요. 예, 그림 보시는 것처럼 어, 인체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몸에, 몸을 딱 직립했을 경우에 몸이 앞으로 굽혀지는 거. 그렇죠? 굽혀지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flexion, 굴곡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고요. 몸이 펴지는 거, 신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전과 외전에 대해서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내전, 내전은 여기 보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몸의 중심선 쪽으로 오는 거. 그렇죠? 팔이 몸의 중심선 쪽으로 오는 거는 내전, 팔이 몸의 중심선 바깥쪽으로 나가는 건 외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회전과 외회전이 있는데, 어, 바깥으로 돌, 돌아가는 것은 외회전, 안쪽으로 돌리는 것은 내회전이라고 얘기합니다. 앞에서도 한번 설명드렸지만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면은, 벌어진 외점이라고, 외전이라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어, abduction, abduction이 되고요. 신체, 몸의 중심선에서 선에서 바깥쪽으로 멀어지는 움직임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굽힘, 굴곡이라고 하는 flexion은 관절의 각도가 줄어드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안쪽 돌림, 내회전이라고 하는 것은 medial rotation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internal rotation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신체 중심선 쪽으로 가까워지는 돌림, 돌아가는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림을 보시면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다음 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다음은 골격근의 종류 중 일부분의 정의를 나타낸 것이다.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답을 쓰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가로입니다. 근육의 뼈, 근육을 뼈에 부착시키고 있는 조밀한 섬유 연결 조직으로 근육에 의해 발휘된 힘을 뼈에 전달해주는 기능을 한다. 조밀한 섬유의 조직으로 뼈의 관절을 연결시켜주고 관절 부위의 뼈들이 원활하게 협응, 협응할 수 있게 한다. 그냥 봐서는 잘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키워드를 한 번씩 봐야 됩니다. 근육을 뼈에 부착시키고, 이거는 근육을 뼈에 부착시켰다라고 하는 건 힘줄, 건이라고 하는 거죠. 밑에 설명이 있습니다. 근육의 구성에 대한 문제고요. 근육을 뼈에 부착시키고 있는 조밀한 섬유 연결 조직으로 근육에 의해 발휘된 힘을 뼈에 전달시켜주는 기능이라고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런 섬유 조직으로 뼈를 연결해주, 연결해주고 관절의 부위의 뼈들이 원활하게 협응할 수 있게 해준다라고 하는 건데, 뼈를 관절에 연결해준다는 게 바로 키워드입니다. 요거는 인대를 얘기를 해주는 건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글로만 봐서는 이해가 잘 안 되실 수가 있어서 제가 그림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어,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근육이 이렇게 있고요. 근육에 힘줄이 이렇게 있습니다. 힘줄이라고 하는 거는 뼈와 근육을 연결해 주는 게 힘줄. 그렇죠? 아까 영어로는 tendon, 건이라고도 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뼈와 뼈를 연결해 주는 것은 인대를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학교 다닐 때나 어렸을 때 이런 얘기를 한 번씩 했을 거야. 인대가 늘어났다, 인대가 삐었다라고 얘기하는 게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은 인대가 손상이 됐거나 파열됐다고 하는 의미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손, 발 주위에 인대가 많이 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잘 이해가 되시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설비의 신뢰도 문제입니다. 삼 번 문제고요. 비행기의 왼쪽과 오른쪽에 엔진이 있습니다. 왼쪽 엔진의 신뢰도는 영 점 칠, 오른쪽의 엔진의 신뢰도는 영 점 팔입니다. 양쪽 엔진이 고장이 나야 에러가 일어나 비행기가 추락된다라고 했을 경우에 이 비행기의 신뢰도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일단은 이게 직렬 연결인지 병렬 연결인지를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근데 일단은 엔진이 왼쪽과 오른쪽에 있다라고 했고요. 엔진, 양쪽의 엔진이 모두 고장나야 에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걸 봤을 때 일단은 이 비행기의 엔진 시스템은 병렬 시스템이라는 것을 확인해 내셔야 됩니다. 그럼 병렬일 땐 계산은 어떻게 되죠? 전체 일에서 어, 일, 일 빼기 영 점 칠 곱하고요. 그리고 일 빼기 영 점 팔 두 개를 곱한 거에 전체 일로 빼주면은, 어, 신뢰도를 구할 수가 있는데 계산을 하시게 되면은 영 점 구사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신뢰도 문제, 병렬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